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유럽 시장에 진출해서 독일, 프랑스, 영국 등 현지의 강력한 경쟁자들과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한국방산. 성능과 가성비로는 두말할 것 없이 뛰어나지만 시장을 독과점하고 있는 이들의 텃세가 가장 넘기 힘든 벽으로 꼽히는 상황인데요. 한 차례 그런 식으로 한국을 탈락시킨 전적이 있었던 노르웨이가 갑자기 태도를 정반대로 뒤집었습니다. 군 장성들 보는 앞에서 실사격 시험까지 진행한 독일산 무기 개발 프로젝트를 노르웨이 국방물자청에서 일방적으로 폐기한 것입니다. 파격적인 결정에 노르웨이 내부에서도 즉각적으로 반발이 튀어나오는 상황인데요. 일각에서는 이것이 국방물자청이 노르웨이 정부의 한국과의 거래를 종용하기 위해 벌인 일종의 시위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노르웨이 매체 TV2는 노르웨이와 독일 간의 국방협력에 금이 갈 가능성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노르웨이 국방물자청이 얼마 전 다연장 로켓포 시스템인 마스3를 장거리 정밀 타격 무기 도입 사업 입찰 경쟁에서 제외했기 때문인데요. 마스3는 노르웨이의 탄약 제조업체 콩스버그와 독일 KNDS의 합작으로 입찰 경쟁에서 탈락하면서 합작 사업 역시 폐기 수순을 밟게 되었습니다. 이 결정은 노르웨이 내부에서 상당히 거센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유럽 국가들과의 국방협력을 강화하겠다는 노르웨이 정부의 공식적인 목표와 정면으로 배치되는 방향성이기 때문입니다. 노르웨이 국방부 장관 출신인 하랄 순데는 이 결정이 재앙적이라고 표현하며 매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이 결정이 나토의 유럽 방위력을 강화하려는 노력을 근본적으로 훼손하는 행위라고까지 과장하고 있는데요. 특히 그는 마스3가 노르웨이산 로켓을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시스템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마스3를 폐기하는 것은 자국의 핵심 방위 산업에 직접적인 피해를 주는 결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또 다른 논란은 이것이 외교적 결례로 이어졌다는 점입니다. 하필 폐기 결정의 발표 시점에 노르웨이와 독일 양국의 총리는 전략적 협력 강화를 논의하는 회동 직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실제로 독일 정부 측에서 노르웨이의 일방적 결정에 강하게 반발하기도 했다고 전해지는데요. 논란이 커지자 노르웨이 국방부는 아직 최종 결정은 내려지지 않았다라며 최종 공급업체 선정에 대한 권고는 올가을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국방물자청이 이미 입찰 경쟁자의 목록에서 마스3를 제외해버린 상황이라 정부 부처 간의 엇박자 또는 내부 혼선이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마저 낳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까지 큰 파장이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노르웨이 물자청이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를 생각해봐야겠죠. 사실 노르웨이의 다연장 로켓포 사업은 미국의 하이마스를 도입하는 것으로 이미 결정이 끝났던 사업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년 전 노르웨이는 300km대 사정거리를 갖춘 장거리 로켓포 전력을 확보하길 원했고 여기에 미국, 한국, 스웨덴 등 여러 나라가 출사표를 내밀었습니다. 한국은 천무를 플랫폼으로 삼아 MOU를 맺은 콩스버그의 탄약을 통합하는 제안을 내놓았는데요.
노르웨이는 하이마스와 천무를 마지막까지 고민하다가 결국 하이마스 쪽을 선택했습니다. 하이마스 6대와 관련 장비 및 탄약까지 최대 5억 8천만 달러에 도입하기로 한 것이죠. 그런데 계획이 이상하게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계약 당시부터 고려되었어야 할 상황이 뒤늦게 발목을 잡은 것인데요. 노르웨이는 갑자기 하이마스가 노르웨이가 원하는 장거리 미사일을 제공하지 않게 되었다면서 사업자 재선정에 나섰습니다. 노르웨이의 가장 중요한 사업 목표가 미사일 사정거리였는데 기껏 사업 상대로 선정해놨더니 그제서야 그 부분에서 이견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더니 당초 수주 전에 후보로도 나오지 않았던 독일이 그 자리를 꿰찼습니다. 독일 KDNS가 콩스버그와 MOU를 맺고 새로운 다연장 플랫폼을 만들어 선보였죠. 그렇게 탄생한 마스3는 일반적인 다연장 로켓포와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현대적인 다연장 로켓포가 보통은 전용 차량에 로켓 포드를 결합해서 양쪽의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는 형태인 반면 마스3는 사격에 필요한 모든 시스템이 로켓 포드 쪽에 배치되었습니다. 즉, 차량을 바꿔 끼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로켓 포드에서도 사격 통제 시스템과 탄약이 들어있는 매거진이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에 입력만 하면 아무 미사일이나 쉽게 올려놓고 쏠 수 있게 만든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마스3에도 나름대로 확실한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를 위해 포기한 부분이 너무 컸다는 건데요. 이 역시 무시하기 어려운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우선은 로켓 포드에서 매거진을 분리한 탓에 다른 다연장과는 달리 재장전의 애로사항이 꼽히게 되었습니다. 천무와 같은 현대적인 다연장 로켓포는 대부분 로켓 포드와 매거진 자체의 재장전을 위한 크레인이 일체화되어 있습니다. 그 덕에 재장전 과정 역시 시스템 내에 통합되어 있고 매우 빠르게 탄약을 보충할 수 있죠. 비록 새로운 종류의 탄약을 사용하려고 할 때에는 별도의 시스템 통합 과정이 필요하다지만 이미 통합이 완료된 탄약이라면 자체 재장전 기능을 활용해서 빠르게 다시 전장에 나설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마스3의 경우 다양한 탄약을 사용하기 위해서 재장전 속도를 희생했습니다. 매거진이 로켓 포드에서 통째로 떼어지게 된 탓에 크레인을 일체화시키는 것이 불가능했고 모든 탄약은 사실상의 수동 장전이 되었습니다. 그나마 별도 크레인을 차량 위에다 올릴 수는 있다지만 그 동작까지 시스템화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포드 위에 올리고 고정하는 작업은 병사들이 직접 해야 합니다. 포병의 미덕 중 하나가 빠르게 많이 쏘고 빠르게 빠지는 것임을 생각해보면 이러한 재장전 방식은 시대에 뒤처졌다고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문제점은 차량을 갈아 끼울 수 있다는 점에서 기인했습니다. 이는 곧 다연장 로켓 시스템 쪽과 차량 쪽이 별개의 방호력을 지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차량으로 장갑차 수준의 방호력을 지닌 군용 트럭을 끼운다면 적의 공격에도 그럭저럭은 버티겠지만 예산을 아끼려고 상용 트럭을 끼운다면 방호력은 전혀 기대할 수가 없어집니다. 물론 로켓 포드 쪽은 전장의 가혹 조건에서도 작동성을 보장해야 하니 어느 정도의 방호력을 갖추고 있겠지만 차량과 운용 병력이 무력화되어 버리면 발이 없는 로켓 포드는 움직일 도리가 없습니다.
이 점에서 비슷한 수준의 방호력을 보장하는 전용 차량의 한 몸이 되어 운용되는 일반적인 다연장 로켓포가 마스3에 비해서 비교 우위를 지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노르웨이는 군 장성들을 모아놓고 KDNS가 마스3 시제품을 실사격하는 모습까지 지켜봤습니다. 그 시점이 불과 3달여 전으로 사격 시험은 성공적이었으나 불행히도 앞서 언급된 단점들 역시 이 자리에서 한눈에 드러났습니다. 탄약 호환성을 내세우던 마스3는 과연 노르웨이의 NSM 미사일을 보란듯이 얹어서 쐈지만 차량은 상용 트럭이었고 별도의 크레인도 달려 있었습니다. 노르웨이 국방물자청 측은 이러한 점들이 끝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 결과 결국 지금의 사단이 난 것이고요. 노르웨이 국방물자청과 노르웨이 정부의 결정이 맞지 않았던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한국이 K2 전차를 노르웨이에 제안했을 때도 K2가 시험평가에서 놀라운 성적을 기록한 것을 보고 국방물자청 측은 정부의 K2 선정을 여러 차례 권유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노르웨이 정부는 독일과의 관계를 따지며 K2를 탈락시켰죠. 이에 노르웨이 국방물자청에서는 뒤늦게지만 K2가 독일 레오파르트2를 압도한 시험 성적들을 공개하며 한국에 몹시 미안해했던 바가 있습니다. 자신들은 성적에 입각해 K2를 골랐지만 정부의 결정을 넘지 못해 어쩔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시험 성적을 공개한 것도 이를 참고해서 유럽 내 다른 국가들의 수주전에서 K2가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기를 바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노르웨이에서 또 한 번 비슷한 일이 벌어지려고 하니 정부와의 앙금이 남아있던 국방물자청이 먼저 손을 쓴 것입니다. 하이마스 도입을 재고하는 일쯤이야 있을 수도 있는 일이라지만 거기서 당초 후보에도 없던 독일이 등장해 그 자리를 꿰차간 것은 명백하게 노르웨이 정부가 독일의 편의를 봐줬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후보 단계에서부터 천무의 성능을 확인하고 있었으며 최초 선정 당시부터 천무를 추천했던 국방물자청 측에서는 그 의견이 또 묵살된 것도 모자라서 2순위 선정조차 밀려나니 일종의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의 권한 내에서 마스3를 후보자 목록에서 제명시켜버리는 독단 행동에 나서면서 이번에도 독일의 뒤를 봐주려던 노르웨이 정부를 크게 당황시킨 겁니다. 이렇게 된 이상 정부 측에서 억지로 마스3를 선정자로 밀고 나가려 하더라도 경쟁 후보에 재등록시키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공개적인 성능 검증을 거쳐야만 합니다. 이번 사업의 핵심적인 목표가 아무리 사정거리와 노르웨이산 탄약의 통합이라지만 현대적인 다연장 로켓포로서 기본적인 성능이 의심되는 마스3는 천무를 포함한 경쟁 기종들을 정치적인 뒷배 없이 이기기가 매우 어려울 겁니다. 게다가 이 사건으로 제법 시간을 벌 수 있었던 한국 역시 콩스버그와의 합작 사업이 유효함으로 천무의 노르웨이산 탄약을 추가적으로 통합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사정거리야 말할 것도 없는 천무의 장점이고 뛰어난 사격 통제 시스템 덕에 여기에다 극도로 높은 명중률까지 얹어줄 수 있죠. 이에 더해 새로 만들어진 마스3가 절대로 가질 수 없는 실전 운용 사례라는 장점까지 천무가 추가로 갖추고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 몇 년 사이에 중동 방면에 수출한 천무가 후티 반군을 상대로 지속적으로 실전 투입되고 있다는 정황이 있기 때문입니다.
천무를 구입한 사우디아라비아 측에서는 이 사실을 공표하지 않고 있지만 공식적인 기록이 없을 뿐 천무가 사용되고 있는 것은 아름아름 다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바로 얼마 전에도 중동 모 국가에서 한국산 유도 무기 시스템의 탄약만을 3억 달러 규모로 사갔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누가 어떤 무기를 사갔는지는 비공개지만 유도탄 탄약만 사갔다는 점에서 그 주인공이 천무라는 것은 매우 명확합니다. 사실 비공개 요청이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3억 달러분의 탄약이 천무의 탄약이 맞다면 무려 7,500발 규모에 해당하는데요. 이 수준이면 재고 보충을 넘어 대규모 분쟁에 대비한 전략적 비축분까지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사우디가 천무의 실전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죠. 이 소식은 추후 천무의 수출에 있어 더없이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인데요. 증명된 성능과 실전 체감은 노르웨이가 아무리 독일 방산의 텃밭이라 한들 무시하기가 어려운 강점입니다. 노르웨이 국방물자청 역시도 바로 그런 점을 고평가하여 천무를 노르웨이의 차세대 다연장으로 채택해야만 한다고 여기는 것이겠죠. 이처럼 현재 노르웨이 국방물자청은 과거 K2로 한국에 진 빚을 천무를 위한 공정한 경쟁을 열어주는 것으로 갚고 있는 셈이 되었는데요. 한국 무기와 독일 무기를 두고 한 나라 안에서도 의견이 갈려 논쟁이 되고 있을 정도라는 점에서 한국 방산이 얼마만큼의 위상을 지니게 되었는지 새삼 체감이 되는 듯합니다. 앞으로도 한국 방산이 더욱 발전해서 이제는 아예 논쟁의 여지도 없이 유럽 방산을 압도하는 입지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